이 시간에는 빌립보서 3장 4절, 4장 3절을 중심으로 해서 생명책은 어떤 책인가 라는 제 말씀 상고하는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가을이 되면은 젊은이들은 탐스럽게 익은 과실을 바라보며 다음 해도 풍성히 수확하여 먹었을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황혼의 들녘에서 노년들은 가을이 되면 지는 낙엽을 바라보며 나도 저와 같이 언젠가 지고 말겠지를 생각하며 인생의 종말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세대를 이끌어가는 젊은이들은 저들은 늙어질 것을 염두에 두지 않은 채 주어진 현세의 삶만이 전부인 줄로 착각하고 내세를 준비하지 않고 현재의 생활을 만족하고 즐기며 살아갑니다. 그들은 주신 물질에 만족하지 않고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즐길 것인가에 대해 더 열중하고도 있습니다. 백년도 못 다 사는 이 땅의 삶이 영롱할 것이라 착각 아래 말입니다. 그러나 확실하게 하나님의 섬기는 성도들은 천년이 하루 같은 천국의 삶을 소망하며 그곳에서의 합당한 삶을 준비할 때가 바로 현세임을 알고 살아갑니다. 그들은 돌아갈 본향 천국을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땅의 삶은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영생을 준비하는 훈련 과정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더더구나 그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도 친히 우리를 택하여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택함을 받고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영생의 선물을 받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연 나는 그 생명책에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을까를 걱정할 필요는 조금도 없습니다. 주님을 영접하여 믿기 시작한 그날부터 우리 모든 성도의 이름이 기록되어 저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외의 경우도 있습니다. 모세가 출애굽한 백성들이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벌을 받기에 이르자 너무나, 너무나 괴로운 나머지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예언 바가 있으니 이를 통해 끝까지 하나님 믿는 일에 인내로 순종하지 않고 탈락하는 자들 있음 영치하는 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명책을 어떤 종류의 책인지를 성령 말씀에 발차해서 세 가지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은혜를 받고 실천하시는 복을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생명책은 어떤 자들의 이름이 기록 수록된 책인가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2절로 3절을 찾아보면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의 멍에를 같이 한 자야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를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본문은 어떤 사람이 생명책에 그 이름이 오를 수 있는가의 단면을 보여주는 말씀이 하겠습니다. 원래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의 전도를 받은 자주장사 루디아에 의해 세워진 교회입니다. 때문에 교회 내에 여성의 지위가 상대적으로 높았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사도행전 16장 13절에 15절 말씀입니다. 빌립보 교회 중에서 창산 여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유오디아와 행복한 교회라는 의미를 가진 순두게 두 여인 사이의 개인적인 불화가 사도 바울의 깊은 고문이 필요한 정도로 심화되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본절 말미에 사도 바울은 두 여인에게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불화의 원인이 된 두 여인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낮아짐을 본받은 사랑과 겸손으로 하나님 하나 될 것을 권면했습니다. 빌립보서 2장 25절에 기록하기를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각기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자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 너희 안에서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과 같이 성도가 하나 될 수 있는 길은 주님 안에서 동거하는 신앙의 길뿐입니다. 또한 본문 3절에 또 참으로 나의 멍에를 같이 한 자 네게 구하노니 복음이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를 돕고라고 했습니다. 멍에를 같이 한 자 헬라어 쉬지고스라는 말은 부부시간 또는 동역자 간에 적용되는 말로서 여기서 누구를 지칭한지에 대해서는 불분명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내의 한 지도자에게 두 여인이 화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도록 부탁하고 있습니다. 두 여인이 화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도록 부탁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부녀를 글레멘드와 그 외 나의 동역자 도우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냐고 하였습니다. 어느 교회든지 교회가 시험이 들면 누구 판이 갈라서 분당이 생기고 편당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말씀을 통해 서로 화해를 하고 생명책 그 이름이 지워지지 않도록 기록된 삶을 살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문 당시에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여인이 바로 불화하고 반목하여 교회를 분열시키는 원인을 제공하고 있었지만 불화 이전에는 빌립보 교회 복음화를 위해 많은 활동을 했던 인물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본문에서 두 여인이 불화 내용을 언급하지 않고 다음 복음을 위한 공헌을 칭찬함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복음을 위하여 다시 합할 것을 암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남의 단점을 들추어내기보다는 공을 내세워 높여줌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는 사도 바울의 위대한 면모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클레멘트가 누구인지 성경은 밝히고 있지 않아서 자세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바울을 도와 복음의 헌신한 일로 긴밀한 관계를 유지한 것으로 추측할 뿐입니다. 그러나 본절을 말미암아서 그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말씀에 우리는 유의해야 합니다. 이 말씀 비록 서로 다툼이 있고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이지만 그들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증언함으로써 성도 간에 하나로 화평한 것을 암시로 조언하고 있습니다. 원래 생명책 헬라어 비볼로 조에서라는 말은 요한계시록을 제외한 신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언급된 경우입니다. 이 생명책은 하나님께서 죄인들 가운데 구원해 주시기로 예정하고 선택한 성도 이름을 기록한 책입니다. 출애굽기 3장 32장 32절, 사무엘상 25장 29절, 시편 69장 28편, 139편 15장, 누가복음 10장 20절, 계시록 3장 2절, 21장 27절 말씀이 유오디아와 순두게처럼 다투지 말고 주님 안에 서로 사랑하고 화평을 이루어 우리 모두의 이름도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 지워지지 않는 영생의 축복을 받고 살아가는 성령의 삶을 살아나가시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의인의 행위가 기록된 생명책입니다. 말라기서 3장 16절 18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과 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이며 하나님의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닌 자를 분별하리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의 말씀 16절에서는 하나님을 존경하는 경건한 자들의 이름을 하나님의 기념책에 기록하셨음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문 17절로 18절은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날에 의인과 악인을 영원히 구별하여 하나님 기념책에 기록된 의인들로 당시의 특별한 소유를 삼고 크신 은혜를 베푸실 것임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선언의 배경은 속히 도래하리라고 믿었던 영광스러운 메시아 왕국은 도래하지 않고 힘든 생활이 계속되면 물론 여호와를 참되게 섬기는 의인이 고난을 받고 악인이 도리어 번영하는 현실을 목도하자 하나님의 계시를 신뢰할 수 없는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며 온갖 죄악을 다 행하며 완악한 말을 거침없이 내뱉음으로써 노골적으로 하나님 대적하였다고 했습니다. 말라기서 3장 13절에 집어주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와중에서도 하나님을 변함없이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시를 진실된 것으로 신뢰하며 그것이 성취되기를 고대하는 경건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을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시고 최후 심판날에 그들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삼으시기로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특별한 소유가 될 자들은 1차적으로 당시 하나님이 경외했던 이스라엘 경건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경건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표하는 바 모든 영적 이스라엘들 곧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생명책, 기념책에 이같이 기록되어 있는데 계시록 3장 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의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소유된 백성이라고 베드로전서 2장 9절 기록된 말씀으로서 최후의 심판 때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의 구원을 얻음으로써 하나님이 크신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서 10장 1절로 3절과 계시록 2장 20장 10절 말씀입니다. 때문에 성도들은 비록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우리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감사하며 믿음으로 환난을 극복해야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장차 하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사실로 인해 기쁨이 넘치는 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16절에서 기록하기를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분명히 들으시고 그 이름을 존중히 생각하는 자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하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기념책 히브리어 세파르 지카론이란 이 기념책은 인간들의 말과 행위를 낱낱이 기록하여 장차 하나님께 심판의 근거로 사용하시는 책을 가리킵니다. 출애굽기 32장 32절, 시편 56편 8절, 69편 28절, 이사야서 65편 6절, 다니엘서 7장 10절, 누가복음 10장 20절, 계시록 20장 12절이 말씀입니다. 이 책 이름을 기념책이라 부르는 까닭은 인간 각자가 행한 언행 심사를 잊지 않고 기억하신다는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기념책이나 생명책은 같은 내용을 기록한 책이오로 계시록 3장 5절과 계시록 20장 11절 20절의 생명책의 명칭을 달리 했을 뿐 같은 책으로 여겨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경외하는 자들의 호소를 분명히 들으시고 기념책 곧 생명책에 기록하셨다고 본문의 말씀을 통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 약속을 굳게 믿고 이를 인내로 성취하여 하나님의 영생의 복락의 축복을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회개와 배교자 이름을 지워진 책입니다. 계시록 13장 8절과 계시록 17장 8절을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의 장사 이후로 녹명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짐승에게 경배하리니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내가 볼 짐승은 전에 있다가 지방은 없으나 장차 무주갱으로부터 올라와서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 여기자고 하였습니다. 본문은 악을 행하는 자들은 악으로 망하고 선을 행하는 선으로 생명을 보존을 받을 것이다 하고 못 박고 있음이 이로써 우리가 영생을 얻으면 어떤 환난에 처하게 되더라도 그리스도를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믿음으로 인내하여 생명책에 기록되어 지워지지 않고 온전한 구원에 이른다는 강력한 권면입니다. 본문 계시록 13장 8절에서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하고 사는 자들이라 하고 했으니 본절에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란 곧 죄인들을 위해 대속의 보혈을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또한 생명책은 계시록 3장 5절인 생명책에는 구약 당시의 신정국가의 시민권을 뜻했으니 그러던 것이 회복된 이스라엘 시민권을 의미하던 구약적 생명책의 개념을 신약에 들어와서는 달리 해석을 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로 말미암아 의롭다 인자하심을 받아 장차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름이 기록된 책으로 확정된 것입니다. 계시록 13장 8절로 17절.
그리고 20장 12절 15절 21장 27절 말씀이 그런 맥락에서 보면 계시록 3장 8절 13장 8절에서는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하고 사는 자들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데, 여기서 생명에 녹명된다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을 자신의 피로서 속형하셨는데 그 속량의 은혜를 받도록 선택받았다는 가리킵니다. 본문에서 창세 이후에 생명책에 녹명되었다는 원어 헬라어 아포 카타볼레스 코스무라는 단어를 직역하면 세상의 기초를 놓을 때부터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아직 세상이 진행되거나 시작되는 시점에서 벌써 그리스도의 속량의 은혜를 받은 자가 생명책의 이름이 적혀 있음을 의미해 줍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창세전에 구원한 자들을 택정해 놓으셨으며 하나님의 작정한 때를 쫓아 이 땅에 성육신하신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을 성취하심으로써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죽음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 놓으셨습니다. 이제 성령께서는 성도들을 보호하고 인도하심으로 누구든지 성도에게 주어진 구원을 앗아가지 못한다는 사실을 창세 후에 녹명됐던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우리는 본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택정함을 입은 자들은 하나님을 경배하지만 그렇지 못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탄을 추종하는 자들은 이것을 알 수가 있다. 따라서 본문 말미에서 땅에 사는 자는 하늘에 거하는 자들과 대조되는 말로서 생명책에 녹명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참여하지 못하는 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한 사람도 생명책에 지워지거나 녹명되지 못하는 자들이 없도록 순종의 삶을 끝까지 인내하심으로 생명책에 기록이 되고 하나님의 기뻐 내리시는 축복을 모두 다 성취하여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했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은 상관하는 가운데 비참 믿음대로 은혜를 받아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생명책은 구원받은 자의 이름이 수록된 책입니다. 두 번째는 생명책의 의인과 악인의 생과 기록된 책입니다. 세 번째는 생명책은 배교자의 이름이 지워진 책입니다. 이런 교훈을 말씀을 받은 것을 거치지 마십시다. 우리의 실생활 가운데 받은 말씀을 실천하고 적용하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믿으며 믿음이 성숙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생명책에 녹명되어 예비하신 영생의 복락을 다 받고 누리시긴 성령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찬송가 483장을 올리겠습니다.
구름 같은 이 세상 모든 부귀영화 나는 분토와 같이 내어버리고서 오직 천국의 복을 사모하며 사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주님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주님 보배 피로서 모든 죄 씻으사 나의 부정한 것을 씻어 밝히소서. 흰 눈보다 더 희게 죄를 씻어서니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주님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죄가 하나도 없고 아무 병도 없는 영화롭고도 밝은 천국 올라가서 주님 함께 그곳에 길이 살게 서니 이런 소망의 삶은 참된 행복이라. 주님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아멘.